몸을 따뜻하게 하면 병이 낫는다. 병을 고치는 체온 삼십육 점 오 도의 비밀. 인간의 열 생산 메카니즘에 대해 살펴보면 심신이 안정된 상태라면 골격근에서 이십 퍼센트, 간에서 이십 퍼센트, 뇌에서 십팔 퍼센트, 심장에서 십일 퍼센트, 신장에서 칠 퍼센트, 피부에서 오 퍼센트, 기타 기관에서 약 십구 퍼센트의 열이 생산된다. 체온 변화와 몸의 변화, 삼십오 도가 되면 암세포가 활동한다. 최근에는 암의 온열요법도 서양의학의 한 분야로 엄연히 존재하니 발열은 어떤 병적 상태를 보여주는 몸의 경고 반응이면서 병을 고치는 치료 반응이라 할 수 있다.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백혈구의 활동, 즉 면역력은 다섯 배에서 여섯 배나 활발해진다. 보통 평균 체온보다 체온이 일 도 상승하면 맥박수가 약 십 회 증가하며 비례관계를 보인다. 체온 일 도 올리면 면역력이 다섯 배나 높아진다. 즉 체온이 상승하면 맥박수도 함께 증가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현대인의 체온이 떨어진 이유? 첫째, 근육운동과 육체노동을 하지 않는다. 둘째, 소금 섭취를 지나치게 제한한다. 셋째, 물을 너무 많이 마신다. 넷째, 자주 과식을 한다. 다섯째, 몸을 차게 하는 음식을 과다하게 먹는다. 여섯째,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일곱 번째, 화학약품과 화학조미료가 들어간 음식을 즐겨 먹는다. 여덟 번째, 가볍게 샤워만 할 뿐 입욕하지 않는다. 아홉 번째, 갈수록 에어컨 사용이 늘고 있다.